까지 간 거예요. 그 중간만. 아이. 그러니 제가 외국 사람들이 한국말 저 배우면은 뭐 숟가락 났네 뭐 어쩌고 그러면 알아먹겠어요?
<laughs>
어렵다 그러지, 어렵다 그러지.
어렵다 그러지.
그 종류만 해도 몇 개.
우리나라만 배울수록 어렵다 그러잖아요.
어, 그 종류만 해도 몇 개야.
형용사가 많아요.
야, 이거 또 토를 하라.
음,
뭐가 쓰였니, 전에.
음.
양반이 또 찍었어. 이 앞에 어디 이 앞에 어디 있다고.
아까 찍어.
<laughs> 미국 사람 하면 참 재밌을 거예요.
아까 못 찍어.
아, 너무 많이 찍어도 안 돼. 살짝 찍어야 돼, 살짝.
아까 못 찍으라고. 어?
를 해야지 형님. 참말로.
어, 여기, 여기서 가면 돼. 그렇지. 어, 동백나무다, 동백나무.
형님 이제 캠 하나 사야 되겠다. 아따. 고프로, 고, 아니 고프로 하나 사야 돼. 형님 거는 지금 뭐가 문제냐 하면 나 문제점을 지적해 줄게.
음, 음, 음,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갖다가 확대를 하면은 선명히 나와.
어. 나 근데 안 좋아.
형님 거는 뿌옇게 나와.
나는 공짜파이야, <laughs> 공짜파이. 공짜파이 잘, <laughs> 참, 맞아요.
공짜 폰을 갖고 돈을 벌려면 되겠어 지금?
공, 공짜, 공짜파이라서.
안 돼.
키가 이따 아무거나 오면
어, 어.
이따가.
하여튼 오늘 또 좋은 거 다니면 밥을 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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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아니, 그렇게 우리.
파이팅! 예. 저희 좋다. 대부분 저쪽으로 가지. 아, 또, 낙엽밭에 이렇게 봐야 돼. 아, 낙엽 사는 게, 나, 낙엽이 많이 숨어있네.
아저씨가 더 아저씨가 많이 됐구나.
예. 아, 이거 봐요. 아, 이쪽은 좋다. 진짜, 예, 낙엽속에 이렇게 있구만. 예. 어, 아, 보, 보물 찾는 기분이네.
그거, 그거, 그거 난 봐봐봐. 거기다 해보라.
아, 남들이 다 낙엽 속에서 보물 찾는 기분이요.
이가 어마어마해.
어, 보, 보물 찾는 기분이요. 어, 병 저기 있구나. 낙엽 안에가. 꼭 학교 갈 때 그 보물 찾는 거야. 낙엽 안에 딱 숨어 있구만.
똑같,
예, 맞아. 보물 찾기. 학교 갈 때 그 운동회 때 그 보물 찾기 하잖아. 아, 그런 기분이요. 야, 여기 딱 쭈그라앉아갖고. <laughs> 대단 열성, 대단 열성이야. 아따, 우리 선대장 빡빡 긁네, 빡빡 긁어. 아, 여기는 빡빡 긁어야 되겠구만. 낙엽이가 있어가지고.
옷이 노랗네.
야, 어, 꽃이요?
분홍색. 예, 예. 한번 까봐.
어, 아, 요, 희한하네.
예, 분홍색. 응, 한번 까봐.
희한하네, 꽃대가, 이거. 아, 이쁘네, 이쁘다.
꽃대 한번 그 까봐, 자네가.
안 돼, 나 유튜브에서, 아, 유튜브에서 여기, 여기, 여기,
꽃대 까보라고. 응?
아니, 있어.
그래, 나 까볼게.
소개 가지고.
꽃대 깐다고. 아, 바빠요. 아이, 이상해, 그.
그러면 많이 나와.
아내가 이렇게 있구만. 희한하시. 이렇게 낙엽새가 아내가 있다니. 아, 이, 이 사람은 또 특이하다. 아메. 근데 보물찾기다, 보물찾기. 보물찾기, 보물.
아, 또 이런 숙제가, 그런 거 다 들어버려야 되는데, 어?
어, 뭔가, 어,
이런 것이.
표피만, 아, 신기하다. 이렇게 낙엽새가 이렇게 있네. 아, 난 이쁘다. 오, 이런 거요. 대단하네.
아, 나, 나 많네.
예, 완전 나무, 어, 여기 재밌네.
나무가 꽉 찼어.
낙엽 하나가 이렇게. 아, 영 재밌다. 연대에서 보물 찾아야 돼. 보물찾기 따로 있는 거 아니야.
응. 저기가.
아, 또 있다. 아, 그 나는 학교 갈 때 보물찾기 한 번도 못 했네. 너,
나가 저 남, 당연히 남편도 먹게 도움 찾기 못하게 생겼.
그러니까 한 번도 못 해서 넌들 그래갖고 노트 공책을 타고 그런지. 아, 나는 이상하니 못 찾더만. 어, 그런 게, 아이고.
짜증나지, 그것도.
그래갖고 이제, 어, 아이고, 걔들은 가, 가면 보통 세 개나 싹 받아온지 한 번을 못 받아.
친구들이 부럽지, 짜증난 게 아니고, 친구들이.
아, 난 씨, 낙엽석에 이렇게 있네.
아, 엄청 많네.
아, 신기하다. 어, 그냥 갈 데가 아니구먼.
그래. 아, 날바람이 지금.
더, 더 빡빡 긁어야 되는데.
그래?
그 누구야, 그 독수리 오연제 그 양 누구라고. 그 사람한테 제대로 교육, 교육을 좀 시켜야 되겠는지.
오늘 왜 그 사람 안 듣고 왔어?
어, 아이, 나 내일, 올- 내일 올 거요. 오늘.
완전히 소엽이다, 이거는.
이렇게. 후엽인가?
음, 그, 철사란.
아니, 진짜 이거 장, 장난이 아니네. 어제 단협이 언제 딱 손이 끄다.
철살, 철사란, 철사란.
음, 철사란이구나.
종류가 다양해 좋구만.
당연히 철사라인이구만. 그, 소, 솔잎이랑 똑같, 솔라인이랑 똑같지?
아니야, 솔란 아니야.
아, 저건,
벌브가, 이 앞에 우리, 우리가, 나 같은 게 솔란이야.
음.
벌브가 있잖아요.
어, 이렇게 뒤에 쓰기 자네 엉덩이가 솔직히 크네.
아, 그게 나오지.
<laughs> 아따, 병, 병치 봐라.
뭐, 가인애들이 환장을 다 엉덩이로.
야무지게.
아, 또 이 저기 봐라요.
그러니까.
아, 여기는 이 산은 희한하시 바위 안에 그렇게 있구만.
여기 나는 누가 한번 본 것 같다.
아니, 중, 중 여섯이라고, 여기, 여기, 여기.
봤어?
이게 누가 한 봤어, 나는.
그 밑에, 그 저 밑에 그거. 그 나 있잖아.
봤어?
응, 봤어, 봤어. 거기는 봤구만.
음.
아저씨가
작년 거 아니고?
아니, 누가 한 봤어.
아니, 어디 안 봤어.
아, 아, 자네 뭐 들, 들어있는 것 같네.
이거?
서반.
이거?
예.
들었어?
어이, 좀 줘. 들었는데?
안 들었지?
아, 햇, 햇빛이, 햇빛이었나?
안 들은 것 같아? 응.
어, 햇빛이네, 햇빛.
보호는 보호하고, 그래도 틀린 게 되잖아.
아씨, 나는 병추 같이, 같이 심어줘.
갖다
음.
아, 아니, 여기가 희한한 데구만, 지형이.
아니, 바, 바로 옆에 저 중투가 있어도 그냥 지나가 버려.
그니까, 맞아. 저, 어, 자기가 안 되려면 끝날게.
안 보여, 안 보여.
아, 또 얘는 입장 좋다, 이런 것 같네. 우메. 낙엽에서 그냥 뒤틀고 올라오니라고. 뭐 있는가?
아니, 해보려고.
어, 맞아.
가시랑 보나는.
아니, 여가 마사 땅이고 단, 단염 나오겠다, 이편이.
깨짱 깨짱.
마사, 마사 땅이라서. 아, 희한해, 이렇게 낙엽 속에 그냥 탁 이렇게. 아니, 막 묵은물이 널려 있구만. 하, 자주 좋다. 아, 또 한엽으로. 야, 이편 좋은데? 아니, 호가 들었냐? 야, 좋다. 아유, 호가 들었다. 아, 또, 그또, 그또, 오고, 오고, 오가지고, <laughs> 아이고, 말이 안 나온다. 야, 이거, 한엽변에 좋은데? 어이, 호, 호단엽 아니야? 호단엽도 있는가, 아니, 호, 야, 호가 들었다. 그또 오가지고, 아우, 당연히 좋은데? 당연히 좋다, 좋아. 야, 어, 그리고 황량한 데 여기도 하도 황량한 데가 이렇게 나오구만. 야, 괜찮다, 괜찮네. 아, 또 다, 다녀, 다녀. 와, 이 호도 보인다, 호도 보여. 야, 야, 다행 좋네. 야, 이거, 아, 하나 봤다. 내가 하나 봤어. 야, 이거, 화면 넣기, 넣기가 싫을 정도네. 야, 화면 좋다. 단엽, 단엽. 야, 짱, 입은 짱짱하구만. 응, 입은 짱짱하고. 야, 그것도 오가졌고. 야, 씨. 나사지가 좀 안 보이네만은 호, 호는 묵었네. 야, 좋다.
어이, 환엽단엽이네, 환엽단엽. 아, 좋다, 좋아. 멋져본다. 잎도 짱짱하고. 아, 잎 짱짱해. 오, 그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때워서 완전히 서다 서요. 어, 이쁘다. 아, 이쁘다. 이뻐. 아, 이쁘. 이것도 그러고. 아, 이쁘다, 이쁘다. 응, 나와봐, 단엽이지. 병축 아니다, 뭐 아닌 거요.
예.
야, 요거 완전 유령, 유, 유령.
자네가 축하한다 그러지.
아, 요 유령. 아, 끝이 타네. 참, 신기하구만. 예.
유령이야, 그게.
예. 야, 유령이 끝이 타는구나. 대부분 저, 끝이 타는데 이걸 안에 기부쪽이 타구만. 야, 오늘 제대로 유령 봐봤다요. 끝도 탔고, 어, 기부 쪽에도 다 타고, 여기도 탔고. 에헤, 여기 뭐 유령이구나. 여기 하얀 유령은 갖다 놔봐야. 자. 야, 근데 또 이런 것도 본다는 것도, 에,
아, 이거, 이거가, 이거 원래 보는 뒤에 내가, 들고 왔어.
에 그래?
이거, 이거 보는 거야.
어, 아, 난 저기 못 봤어. <laughs> 못 봤고, 그래.
아니야, 이거, 이거 원래 본다고.
이거 신하다요. 맞다, 입장.
아까 나 걸 갖고 봤어, 이거.
이거 입장이, 입장이 좋긴 좋네.
유령이 딱 있더라고.
아, 유령이 이렇게 있네. 귀여워. 미치겠다. 대부분 끝이 탔, 아, 끝도 탔네. 끝이 타는데. 아, 신기하다. 이거 유령. 나는 이야기도 처음 말도 못했네.
예?
안 보여도. <laughs> 저거, 저거 그게 알았지. 아, 이쁘다. 어쨌든 이뻐. 어, 타든가 뭐. 이거 유령. 야, 다 입장 토실토실하다. 무광에다가. 토실토실해. 이것도 뭐야? 이것도 무광이고. 아, 요건, 요건 단엽 같은데? 오우. 어, 요것은, 어, 단엽이다, 요. 아따. 좀 좋네. 아, 이렇게, 이렇게 못 닦고 있구만. 에, 저런 것은, 에, 철철이 그냥. 완전히 장이, 장애를 받아가지고. 힘 좋게 올라왔다. 입장은 좋은디요. 저 엄청 좋아.
아, 대고서. 네, 제대로 살았네. 아, 입이 좀 얇다. 얇아. 어! 어! 난 없어! 어, 거기가 정상인데, 좀 빡빡 긁었어? 아이고, 뭔 바위요? 좀 더 빡빡 긁어봐. 신화도 많고 좋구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따, 뭔 바위야, 커. 이 바위 틈이 언제가 좋은지.
이 기성이로 할까?
어, 그렇게, <laughs> 기생이 좋아하는 바위.
기성이가 바위 뛰는 거
어, 기생이 저 선대장이 원하네. 집에서 뭐 하냐고. 여기 저 좋은 바위가 있는지.
기분이
아, 여기 저, 거의 한 정상.
아,
아, 정상인데.
한 마리가 없다.
올라오면서 시, 신화 좀 보고. 계속 지금 정상을 타고 있는데. 아, 밑에는 난이 엄청 많은데, 아, 사람들이 들어왔더라고, 한번. 아, 좀 바위다, 이거. 우리, 그, 양대장이 좋아하는 바위인데. 좋아하는 바위.
기성이 좋아하는 바위.
예, <laughs> 좋아하는 바위. 아, 아, 저 중간에 신화 좀 있고.
좋아하는데요?
어, <laughs> 양대장이 거기서 저, 거식, 복륜을 했잖아. 아, 바위를 엄청 좋아해. 어제 그 해안가도 그러고 바위 탔다니까. 바위를 좋아해서.
아, 이런 데가 기성이, 기성이 선생님 좋아하는데요?
<laughs> 다시 좋, 좋아한대. 그래갖고 어제도 이제 병추하고
아,
둘이 가고 우리는 또
고모도 누가 그렇다. 나는 못 써.
새로운 데를 개척해야 한다고 또 갔지.
좋아갖고, 기성이 선생님 뻘, 뻘. 앞으로 뻘 일하려면 집에서, 집에서 테레비 보고 있잖아, 우리만.
어이, 자네, 저, 목회 뭐. <laughs>
이제, 만약에 티비가 없어지는 바람에 지금 돈이 많아, 그거예요.
맞아요, 이제.
원래 그런 거예요.
<laughs> 배가 배도 부르고.
어, 나는 근데 다, 티비야.
<laughs> 안 그래?
하려고 생각도 안 해.
열심히 해.
여기가 있으면
열심히 해.
열심히 해.
요요요요, 좀, 따따 좀 들어가.
<laughs> 나타난 대로.
자, 야, 쉬어.
쉬어, 쉬어, 십 분 해, 쉬. 담배 하나 피고. 안 돼, 안 돼. 사실 담배 피면 안 돼. 얼른 와. 어이, 병추.
예?
시작할 때 같이 쉬어, 얼른 와.
어, 그 시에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앉아.
예. Thank you.
예.
아니, 안 가, 안 가. 그, 안 가라 그럴 때 안 안고 있. 야, 이런 거 진짜 좋다. 아, 참 좋아. 아이고, 꽃대도 있네, 꽃대도.
누가 보면 서 같다, 서가요, 이게.
야, 요것은요.
아니, 아니야.
어?
자녀, 자녀 돼요. 가만있어. 어디 보자. 아씨, 낙엽하는 거 이렇게 있네.
이것도 거꾸로 해놓고 그 반단이야.
예?
어이, 이거 나사지가 있네.
예?
나사지가 있어.
그래갖고, 저, 소, 손대장님한테 한번 보여보시오.
어, 와, 이거, 자연적 임마.
그 단단한 마음이요.
가지고 다녀.
자연적 어디? 아씨, 풀하는 거 있는지.
그냥 심어줘 보시오. 너무 어려요.
어? 아니, 아니, 자연종은 이렇게 하고 굵게 나온단 말이네.
내가 산책 해본 게, 산책이 뭐, 어디더라? 일월 삼십일 날인데, 그, 남과 함께 그거 보면, 남과 함께 보면 그게 나와.
아, 나사, 아, 화면이 안 좋다요, 근데. 화면이 안 좋아. 아, 이거 좀, 이거 갈등 생기네. 단에 꺾이던지.
근데, 이제, 박병길이라는 놈은 산책을 갔는데, 누가 저 그 단엽을 캐가지고 묻어놨다.
갈등 생겨. 아니.
근데 그게 아니고, 짐승이 헤벼놓은 거야.
그,
음,
근데 이 새끼는 이제 그랬다가 누가 선배님들이 헤벼놓고 단엽을 그대로 놓고 갔다고 이렇게 글을 써놨더라. 어떤 멍청이가 그 단엽을 놔두고 갔어요.
어,
짐승이 이제 그거를 헤볐어.
어. 어, 선대장, 이거 나 가져가 보려네. 이거 나사지가 있구만.
어, 어, 가지가.
화면이 안 좋아서 그런지, 육안으로는.
어,
아, 요것도 찍지, 꼭 찍어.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 좋다, 이거.
아, 요것도
가지가.
어, 다행적으로.
찍, 요것도 찍어야 되겠다.
예, 예, 아, 좋구만.
그래가지고 그놈이 단엽을 선배님들이 저 캐놓고 놔두고 갔다고 이렇게 올려놨더라고.
그래. 아따, 이쁘다, 이뻐, 이뻐.
근데 짐승이 헤벼놨지, 그걸.
이뻐. 와, 완전히 생강에서 올라왔구나.
진짜 오리지널 단엽이죠. 응.
아따, 뿌리, 뿌리가요.
짜보다며 진짜 손가락 같은 거 진짜 닦아놓은 게 막.
에이, 아, 진짜 짱짱한데? 좋다. 좋아.
그래가지고 일월 삼십일 날 초록이가 초, 닉네임이 초록이요.
오케이. 예, 나사, 나사지가 들었구만.
초록이.
음. 아, 좋네, 이거. 입장 좋고.
아니, 알았어. 주인공이 지금 없는 거야.
서방 깨끗 좋다. 음, 깨끗 좋아.
또 이 이 차 산행을 한번 해보더라고.
전혀 없는 것 같아. 다 있어, 수도가.
어머, 맞아. 맞아. 어, 난요, 입장 좋잖아. 정상인데. 입장 좋아. 이렇게. 난 보고 다닌 것만 해도 어디여. 나는 이렇게 본다는 것이. 겨울이나 댕기 이렇게 나를 보지.
아이가 여름 같은 사정이 아닌데.
이해는 좀, 근데 입장들이 좀 퍼졌다, 이. 짝짝하니 입장을 서야 여기서 훌쭉쭉 자빠져없어. 원래 이런 것도 이제 다 난초로서 좋긴 좋은지. 뭐야? 코르크 나무인가? 아, 오광으로 그냥. 아, 내 밭은 영 좋다. 편편히 좋지요. 어, 밭이 편편히 좋아. 거의 정상인데. 아따, 우리 강대장님 또 자세 잡아버렸네. 자, 아따, 밭이 판판해. 원만해 좋은데. 아, 그 정상이지?
정상을 하고 가야 돼.
음,
맞다, 이게 멋있다.
괜찮네. 다 봐, 이따 또 부, 품평회를 해보게.
원래 이게 이렇게 생겨야 돼. 근데 정말 잘해. 봐봐.
아, 아니, 아니, 아니.
응.
나 뭘 알건디? 아, 좋네. 좋아, 진짜. 이런 것도 이쁜데 심어줘. 잘 살아라고.
뭐라고?
음, 아, 또, 자연에 또 숨쉬고 살아라고.
너는 하나도 안
그러면 또, 아, 심어주면은, 어, 우리 여기 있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볼 때 보고.
안 빡세지. 근데 그냥 올라가 보고.
음.
올라가 보고.
잘 보고 가야지. 우리가 지금 남 보러 왔지. 놀러 온 건 아니잖아. 맞아. 그렇게 딱 자세를 잡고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지. 슬렁슬렁 우리 등산 온 거 아니요? 이쁜 난, 귀한 난, 이렇게. 너는 난초 보러 왔잖아. 어, 그치.
저기 올라갔어.
어, 그죠. 아니, 자네 엉덩이만 나와갖고, 엉덩이가 너무 크시.
여우가야 누워버렸다. 이제 얼마 안 돼.
어. 나가 양대양 뒤에 간지. 양대양 궁뎅이가 어찌 큰지. <laughs> 아, 그래 정상임마. 밑에는 난이 좀 엄청 많이 쓰는데. 정상 쪽에도 신하들이 좋아. 정상 쪽에는 습이 그렇게 많이 안, 안 오고지니까. 야, 잘 잡았다. 뭐가 있는갑다. 어, 정상 바람도 불고 신화가 많네. 어, 왔다. 정상 쪽에 많다.
있긴 있어.
어, 왼쪽 내려갔어.
어디 갔어?
이, 우리 요 돌, 돌면 돼. 아, 여기서 고라니 똥인가? 고라니 똥이 다 있네. <laughs> 선대장이 별로 마음에 안 든갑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래, 얇게.
어, 입이 얇은 게, 어, 맞아.
이 얇은 게.
그러지.
어디로?
작전을 짜봐.
아, 알아서 형님 갖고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할 거요? 형님, 어느 쪽으로 할 거요?
이거 많이 왔어, 지금.
아니 옛날에 우리 캐스팅가 있어.
좀 저지.
아 그러면 돌아서 그리 가자께.
여기 옆으로 저렇게 돌아가.
어.
어, 그쪽으로.
내려가자.
그래, 그래.
그 우리 천하도에서 그 옆에도 밑에도 하단부터 볼 그만
어, 어, 그래.
돌아서 그리 가자고.
오케이.
아니 어떠면 오게.
어, 맞아. 밑으로 해갖고 우측으로 돌더라고.
요래 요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음, 맞아.
안 돼.
어, 좋아.
맞아.
많이 먹어. 나 이거, 안 먹는가?
음. 예, 지금 먹고 있습니다.
<laughs> 다 먹어.
난도 먹히고 이런 거나 먹고 있지, 아니.
음. 음. 먼저 김밥 먹으면 돼. 음. 김밥 먹으면 되지 뭐. 아따, 이런 거 백서 엄청 이쁘네. 아따. 깨끗해, 전잎이. 좋다. 이거 뭐, 백서반이네, 백서반.
어?
백서반이요. 백서반, 백서반. 야. 어, 우리 여기 있어! 백서반, 임마. 아, 특히 깨끗해, 이쁘다. 헤헤. 아, 이거 뭐냐, 이거서. 어? 녹사피인데? 어, 백사피가 하얀 백색에 이렇게 녹반점이 있는 건데요. 사피다, 사피. 요것은 연녹에 사피가 들었네. 녹사피. 야, 오늘 또 사피를 떠보네. 녹사피. 음, 어디 보자. 아, 요런 식으로. 이것도 맞지? 어, 녹사피. 아, 이쁘다. 백사피면 깨끗하고, 이제 녹사피도 꽃이 잘 물려. 녹사피 좋다. 녹사피.
오늘 기정이 왔으면 꽃도 없다고 나오겠네. 응?
아, 녹사피 이쁘다.
응? 기정이 없으면 꽃도 없다고 나오고.
응.
기정이 스타일이 뭐.
어, 아따, 녹사피 이쁘네.
꽃자 별로 없어.
녹사피가 이뻐요. 아따, 사피 부위가. 야, 아따, 이거 반점이고, 완전 사피다, 사피. 음, 연녹에 짙은 반점이구만. 요건 기부 쪽에도 있고.
아, 저는 공조야. 홍삼. 응? 그냥 밑에 하단 철단 몇 천.
아따, 민들레다. 이 겨울에 민들레가 있구만.
물 있다요. 물 있어 좋네.